요셉도 십자가의 형틀에 두 강도 감옥에서의 두 죄인에게 꿈을 해석해준 이야기와 바로의 꿈은 결국 애굽을 쟁취하는 70일의 승리의 이야기이지. 400년이라는 애굽, 곧 이 죄악 세상에서 벗어나는 유월절 양으로 묘사하고 홍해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이 애굽 이 죄악 세상으로부터 해방된 것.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함이라고 말하지. 그 다음 광야의 1260년 생활을 거친 후 1798년을 기점으로 2300 주야의 시작. 여섯째, 일곱째에 두 마리의 물고기인 심판의 시점이 되는 것이지. 이 과정을 한때, 두때, 반때라고 하시고 다니엘 12장에서 다시 1290년과 1335년과 한때, 두때, 반때의 과정으로 2300 주야가 마무리됨을 계시록으로 역사적인 사실들을 나타내 놓으셨지.